그리고 이걸 좀 더, 어, 요거는 좀 더 길게 해볼까요? 이렇게. 예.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중심 안쪽에서 여기서 시작하세요. 자, 여기까지 끊어서 봤을 때 중심이 있으면은 요, 여기서 시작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온 이 중심이 가운데 딱 맞는 걸 보실 수가 있잖아요. 예. 똑같이 간격을 맞춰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훨씬 더 써놨을 때 아, 좀 보기가 좋을 겁니다. 쓰기도 쉬워지고요. 그다음에 이제 행서 보겠습니다. 우리 많이 보는 이 그 많이 듣던, 예? 평소에도 쓰는 그런 이 고사성어잖아요. 음. 요거는 역시 이 기준으로 봤을 때 짧게 가고 한 번에 이렇게 타고 내려와요. 주의할 점은 이 선을 나가지 않습니다. 이렇게 와서 타고 들어와서 이거는 어, 앞에서 많이 다른 자들은 해봤어요. 그래서 좀 다른 거, 여기 돌아가는 부분이 이렇게 해서 한, 그냥 한 번에 이렇게 돌아가요. 한 번에 살짝 힘 빼고.